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울대학교 지역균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1단계 합격자 발표가 났죠. 이제는 이제 남은 기간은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면접 대비하셔서 꼭 원하는 학과에 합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집 인원을 보면 서울대학교에서 의대 선발 인원이 전체 135명을 선발하고요. 지역균형의 선발 인원은 39명으로 3년째 꾸준하게 모집 인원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2023년도에만 42명을 선발했죠. 일반 전형에서는 50명을 선발합니다. 자, 지역균형 전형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현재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만이 원서를 쓰고 학교장의 추천을 원하죠. 1단계 배수가 3배수라는 점은 지역균형 전형이 일반 전형보다는 배수가 크기 때문에 그만큼 면접의 경쟁자가 더 많다고 보실 수가 있고, 면접의 30% 반영하고 면접 일자는 11월 29일인데 면접의 방식은 일반 전형과 동일해요. 의예과에 한해서는. 하지만 의예과를 제외한 일반 전 모집 단위에 대해서는 학교생활기록부 기반의 면접이기 때문에 일반 전형과는 면접의 유형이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반 전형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모집 단위에 따라서 주요 전공 과목과 관련이 되어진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제시문을 통해서 면접을 보는 면접이고요. 지역균형 전형은 의예과는 일반 전형과 동일하지만 전 모집 단위는 학교생활기록부 기반의 면접입니다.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역균형 전형의 면접의 고사는 의예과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는 제출 서류를 토대로 서류의 내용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학업 역량을 평가하고요. 사범대학 같은 경우는 교직 적성, 인성 면접이 포함이 되어집니다. 지원자 한 명을 대상으로 복수의 면접위원이 면접을 실시하고 약 10분 정도 내외로 면접을 봐요. 의예과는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면접 시간이 약 60분 정도 면접을 보게 되는데, 상황, 제시문 기반의 면접과 서류 기반의 면접을 복수의 면접실에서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자, 입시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예과에 한해서 입시 결과를 보고 있는데 일반 전형 말고 이번 시간에는 지역균형 보고 있는데요. 지역균형은 3년째 모집 인원이 39명으로 동일하고 경쟁률은 전년도보다 소폭 하락, 크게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없고, 전년도에는 350명 8.97, 올해는 315명 8.08이니까 2024년도의 경쟁률과 동일하죠, 사실상. <clears throat> 일반 전형은 보시는 것처럼 전년도의 경쟁률이 16.12였고 올해 경쟁률이 12.70, 전체적으로 의대 정원이 감소가 되어지면서 서울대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들의 전체적인 경쟁률이 하락했죠. 의대 정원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모든 사람들이 의대로 쏠렸다고 한다면 의대 정원이 원상 복귀가 되어지면서 사실상 의대 원서 지원은 가능한 학생들만이 원서 지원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경쟁률이 2024년도로 대부분 회귀하거나 2024년도보다 경쟁률이 더 하락한 대학들도 있습니다.
일반 전형은 평균적으로 평균 점수가 내신 성적이 1.14, 80%가 1.22 정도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평균 내신이 1.03, 80%가 1.06이니까 사실 이게 학생부 종합 전형이잖아요. 내신 성적만으로는 1.0을 맞아도 서울대학교 1단계를 통과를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부 종합 전형이기 때문에 내신 성적도 중요하지만 학생부의 전체적인 경쟁력이 얼마나 잘 갖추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결국 1단계를 통과한다면 1단계를 통과한 모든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우수성들은 매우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원한 학생들 간의 학력 격차나 역량의 격차 차이가 매우 좁기 때문에 면접의 중요성은 더욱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서울대학교 면접은 MMI 중심의 면접이에요. 저희 하이퍼리뷰에서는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면접의 특징에 맞게끔 4개의 파트로 구성합니다. 파트 1, 파트 2, 파트 3, 파트 4. 4개로 구성하게 되고, 파트 1에서는 다양한 상황 제시문 면접을 진행하게 되고요. 파트 2에서는 기본적으로 직업윤리와 관련이 되어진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의문론관, 공리주의, 그 다음에 동서양의 본성론, 착한 사마리아인 또는 이기적인 유전자와 이타적인 유전자 외에 다양한 스키마를 제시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파트 3에서는 기본적으로 기습 예상 질문 문제로서 윤리관에 관한 문제 또는 과학기술과 인간이나 환경윤리와 공유지에 대한 비극 또는 의료윤리 및 윤리의 딜레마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게 되고, 그 다음에 파트 4에서는 대부분 다루는 내용들이 사익과 공익 또는 저출산과 고령화, 그 다음에 예술과 의사윤리나 언어, 철학, 그 외에도 다양한 스키마를 통해서 학생이 가지고 있는 인성 다면 테스트와 모의 상황 면접 중심으로 면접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의예과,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의예과의 면접은 11월 29일이기 때문에 수업은 11월 24, 25, 26, 27, 4시간씩 4일간 총 16시간 수업 진행하게 되고요. 학원에서 진행하는 그룹 수업이 잘 맞지 않으시거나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1대1 수업으로 화상이나 대면 수업도 가능하고, 서울대학교 의예과를 제외한 전 모집단위, 인문이나 사회계열, 자연공학계열은 그룹 수업이 없고요. 이건 1대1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차피 학생부 기반 면접이기 때문에 그룹 수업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1대1 수업으로 진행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2시간 3회나 4회 정도로 수업을 구성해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서울대학교 1단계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하신 분들은 그만큼의 내신 성적의 우수성들을 확보하고 계시고, 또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에 맞게끔 학생부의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시로 서울대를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서울대 의대를 가거나 서울대 인문사회공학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회를 반드시 살려서 서울대학교에 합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면접을 그만큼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이퍼리뷰에서는 1대1 맞춤형 수업과 그 다음에 한 반에 4명, 5명 정도의 소수 수준별 수업으로 의대 면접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 진행하는 면접 수업의 강사분들을 소개시켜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김현미 선생님이나 또는 박찬호 선생님, 그 다음에 뭐 박익근 선생님, 장지욱 선생님 등이 계시고요. 또 자연계열에서는 김기현 선생님이나 김정우 선생님, 권영민 선생님, 박미록, 임성택 선생님들께서 의대 면접 수업 또는 자연공학, 인문계열의 면접 수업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자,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면접 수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하이퍼리뷰로 연락 주시면 그룹 수업, 1대1 수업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 수업의 일정을 확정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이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